안녕하세요. 오픽 전문 강사 헤더김입니다. 자, 한 번에 IM 취득 궁금하시다고요? 여러분에게는 지금 마법이 필요합니다. 방대한 오픽 문제들을 한 손에 쏙 쥘 수 있는 방법, 저만 따라오시면 이제 문제 없습니다. 막판 뒤집기 오픽 IM Pass에서는요. 첫째, 오픽이 원하는 표현과 문장들을 콕콕 집어드립니다. 둘째, 한 귀에 쏙 문제를 파악하고 답변이 술술 나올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셋째, 다양한 주제의 문제를 응용하여 대답할 수 있는 저만의 마법 로직을 공개합니다. 짧은 시간에 모든 것을 가져갈 수 있는 막판 뒤집기 오픽 IM Pass. 이제 저와 함께 시작하시죠.